지금은 이천십구 년 칠월 말입니다. 여러분의 뇌가 컴퓨터랑 직접 연결될 날이 멀지 않았다고 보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뉴럴링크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이 뉴럴링크가 무엇인지, 현재 이천십구 년 칠월 말 어디까지 기술 발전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전망과 함께 개발자로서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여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뉴럴링크는 neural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뇌의 신경 전달에서 나타나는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바꾸어 컴퓨터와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물론 반대도 가능하여 컴퓨터의 신호를 직접 뇌로 전송할 수 있죠. 얼마 전 칠월 십칠일 일론 머스크는 이 뉴럴링크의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뉴럴링크의 유튜브 채널에 실시간 스트리밍을 시작했고, 이 프레젠테이션에서 일론 머스크는 현재 뉴럴링크의 기술 현황과 미래의 활용 방안 등 다양한 내용을 프레젠테이션 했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은 Cnet에 올라왔고 며칠 만에 이백만 조회수를 기록할 만큼 지금 영미권에서는 대이슈입니다. 이 뉴럴링크는 사람의 생각을 직접 읽을 뿐 아니라 사람에게 명령을 내릴 수도 있으며 필요한 교육을 바로 공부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프레젠테이션에서 소개한 뉴럴링크의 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뇌 속 천억 개의 뉴런 세포는 각각의 접점에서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여 각각의 뉴런들이 통신을 하게 됩니다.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연쇄적으로 반응하여 시냅스끼리 정보를 전달하는 와중에 액션 포텐셜이라는 전자기적 반응을 일으키고, 이것을 neural lace라고 하는 뉴럴링크의 안테나라고 할까요? 그런 전극이 캐치하고 기록하며 이 기록되는 전자기적 반응의 스파이크라고 불리는 특별한 지점을 알고리즘으로 분석하여 뇌의 행동을 읽어낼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것을 역으로 진행하면 뇌의 전기적 자극을 통해 신호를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쯤에서 일론 머스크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르시는 분은 없지만 간단하게 굵직한 이력만을 이야기해보죠. 결제 플랫폼 페이팔, 전기자동차 테슬라, 화성이주 프로젝트 스페이스X, 또 그에 비해서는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오픈 에이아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기술에 일조 삼천억 원을 부어서 에이아이를 누구나 접근할 수 있도록 오픈소스화 시켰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천십칠 년 뉴럴링크라고 하는 비엠아이를 개발하는 스타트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죠. 이 뉴럴링크는 외과의, 뇌과학자, 로봇 엔지니어, 컴퓨터 엔지니어 등등이 주축이 되어 비엠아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비엠아이라고 하면 체질량 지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brain machine interface, 즉 뇌기계 통신장비의 약자입니다. 자, 그럼 다시 뉴럴링크로 돌아와서 뉴럴링크의 밝혀진 스펙과 이 뉴럴링크가 어떻게 뇌에 삽입이 되는지 알아보죠. 현재 인간을 위한 첫 번째 칩이 나와 있으며 이름은 엔 원입니다. 크기는 약 팔 밀리미터 정도의 정사각형 칩이고요. 높이는 사 밀리미터입니다. 일반적으로 네 개의 칩을 임플란트하게 되고요. 뭐 발전하면서 칩은 더 많이 임플란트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자, 뉴럴링크 실제 칩과 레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래쪽에 달린 사각형은 뉴럴링크 칩이 되고요. 위쪽에 달린 가느다란 실 같은 건 neural lace라고 하며 이건 굉장히 얇아요. 머리카락의 십분의 일 굵기로 얇습니다. 약 오 마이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게 neural lace 하나에 몇백 개의 전극이 달립니다. 그리고 그 neural lace가 여러 개 모여 뉴럴링크 칩에 연결이 되죠. 위쪽에 달린 까만색 스티커는 실제 install 시에 제거됩니다. 이 neural lace는 로봇에 의해 뇌에 직접 삽입이 되고 이 로봇은 모든 혈관을 피해서 install하기 때문에 출혈 등의 걱정은 전혀 없다고 합니다. 또한 뭐 간단한 국부 마취 정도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바로 진행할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이는 뭐 대수술을 필요로 하는 내용 또한 아닙니다. 한 레이스당 몇백 개의 전극이 달리고 최종적으로 하나의 링크에 천 개가 넘는 전극을 달 거라고 합니다. 이 센서는 각각 체감 영역과 운동 영역에 install되며 이 칩 네 개를 귀 뒤쪽으로 다시 연결하고 귀 뒤에 포드이라고 불리는 블루투스와 배터리를 모듈로 하는 외부 장치와 결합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이 장비를 사용하다 끄고 싶다면 포드을 제거하면 모든 뉴럴링크의 시스템은 종료됩니다. 이 뉴럴링크의 외부 인터페이스는 블루투스 이외의 유에스비 타입 씨로도 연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뉴럴링크 자체를 아이폰 앱으로 제어할 수 있다고 했죠. 뉴럴링크 기술은 현재 원숭이를 통한 동물 임상 실험이 끝났다고 합니다. 이미 십 년 전에 원숭이에게 임플란트한 비엠아이가 로봇팔을 움직이게 하는 실험과 그에 따른 연구 결과도 존재합니다. 이윽고 뉴럴링크는 이천이십 년 후반기 사람을 통한 임상실험이 시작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프레젠테이션이 임상실험 지원자 모집을 위한 홍보의 의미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 뉴럴링크의 임상실험을 위한 지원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뉴럴링크는 이천십칠 년 기준 오 년 후 상용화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로드맵대로 기술 개발과 문제를 해결한다면 지금으로부터 약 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쯤 환자를 위한 상용화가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만나보려면 한 이천이십오 년 이후라는 말도 있었고 뭐 잘 모르는 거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천이십 년대 후반 정도 되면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뉴럴링크를 보면 뇌에 전극을 삽입한다는 게 좀 소름 끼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만 이미 질병 치료를 위해 삽입한 사람들이 있어요. 파킨슨병 질병 치료를 위해 뇌심부 자극 수술로 환자의 뇌에 전극을 삽입하죠. 그런데 뉴럴링크는 기존의 전극을 삽입한 환자보다 훨씬 얇고 훨씬 정교한 기계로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간단히 뉴럴링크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제 이 뉴럴링크가 어떻게 사용이 될지 한번 알아봅시다. 지금 현재 뉴럴링크가 노리고 있는 첫 번째 목표는 환자 치료입니다. 파킨슨병과 수전증 환자의 치료 등 다양한 뇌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적용하는 것이죠. 게다가 인공팔, 인공다리 등을 사용자가 조종하는데 뉴럴링크만큼 적절한 방법은 없습니다. 팔에서 느끼는 감각을 그대로 뇌에 다시 전달해 줄 수도 있으니 완전히 자신의 팔다리를 새로 갖게 된 사람처럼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전신마비 환자나 다른 신경질환을 위한 환자들에게 적용될 것으로 아주 큰 기대 중입니다. 두 번째 목표로 앞으로는 마우스, 키보드 이런 것들은 모두 필요가 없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대체는 불가능해도 지금까지 누려왔던 이런 중요한 포지션을 계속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에서 뉴럴링크로 키보드, 마우스, 휴대폰 터치 입력 대체가 가능하도록 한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로 학습 또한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학습을 위해 교육기관을 거치지 않고 데이터를 다운로드하여 뉴럴링크로 뇌에 신호만 주면 되니까요. 운동 영역에 심어진 뉴럴레이스는 자신의 운동신경을 확장하여 자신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운동을 가능하게 하고 댄스, 미술 센스 등도 역시 다운로드하여 받아서 자신이 활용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게임 세계에서의 자신의 컨트롤 범위가 키보드, 마우스에 국한되지 않는 다른 차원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할 수 있겠죠. 더더욱 발전한다면 에이치엠디 브이알이 아닌 뉴럴링크만으로 브이알이 가능하겠죠. 그럼 야동도?
개꿀인데. 자, 뉴럴링크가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학습과 운동 감각을 넓혀줄 수 있다는 것은 어찌 보면 두 번째로 소름 끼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노력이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것인가에 대한 걱정이죠. 그런 걱정은 기술이 앞으로 엄청나게 더더욱 발전할 때까지는 접어두셔도 됩니다. 물론 언젠간 올 겁니다만 뉴럴링크로 그게 몇 년 안에 확 하고 이루어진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과장을 걸러들을 필요가 있죠. 냉정하게 생각해봅시다. 냉정하게, 다시 개발자로서 냉정하게 바라보면 저 말들이 말처럼 완벽하게 학습이 가능한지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개인차가 있기 때문이죠. 내가 아무리 댄서의 데이터를 받아서 춤을 숙지했다고 하더라도 근육과 유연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춤을 완벽히 재현해내지 못합니다. 게다가 신체 구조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데이터가 모두 나의 신체에서 유효하리란 보장이 없습니다. 결국 데이터를 받는다고 해도 나름의 노력을 통해 데이터를 재가공해야 한다는 말이죠. 통아저씨 데이터를 받는다고 님들이 테니스 라켓 통과가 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또 영어 학습을 위해서 내가 영어 데이터를 받아서 학습을 했다고 해도 뇌 내 깊은 잠재적인 기억세포를 물리적으로 조작하는 게 아니라 그냥 뇌에 자극을 주는 행동일 뿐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신이 해당 데이터를 이용한 노력이 없다면 금세 잊혀지거나 학습이 될 리가 없죠. 또한 사람마다 지문이 제각각이듯 뉴런 연결망도 제각각입니다. 모든 사람의 뉴런 연결망과 기억세포에서 유효하게 학습 효과가 백 퍼센트가 될까요? 여러분의 뇌가 뿔딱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좀 소름 돋는데. 게다가 뉴럴링크라는 인터페이스를 자기 마음대로 조작하는 데 들어가는 노력 또한 생각해야죠. 여러분이 처음 키보드를 썼을 때 익숙해지는 노력과 같죠. 또한 뉴럴링크 자체의 문제도 있습니다. 이 뉴럴레이스에 의해 생기는 생체적인 염증과 부작용 또한 예상 가능하죠. 이 생체적인 문제는 뉴럴링크가 실제 출시까지 얼마나 부작용 없게 막아내느냐도 매우 중요한 관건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내용을 직접 보면서 여러 자료도 찾아봤는데 대부분 뭐 이 년 전 자료긴 하지만 요즘에 나온 자료도 많이 봤습니다. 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무슨 디스토피아가 찾아왔다, 말세다. 허. 일단 일론 머스크가 왜 이 뉴럴링크를 시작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는 지극히도 휴머니즘적인 사고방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뭐 제가 일론 머스크를 빨려는 게 아니라 그건 확실해요. 이 사람이 보여준 행보가 그렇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빌 게이츠나 얼마 전 별세하신 스티븐 호킹처럼 에이아이를 경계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죠. 그렇다고 이 에이아이의 개발을 막을 수 있을까요? 이미 에이아이의 개발은 시대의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없는 물결입니다. 이 에이아이를 경계하는 일론 머스크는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에이아이를 어떤 한 기업이 독점하게 하지 말자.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에 일조 삼천억을 투입해 오픈 에이아이의 에이아이 기술을 오픈소스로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버립니다. 두 번째로 그는 에이아이가 인간을 뛰어넘는 시대가 올 것을 미리 예상하고 인간이 인간으로서 지위를 지키려면 인간이 스스로 머신과 결합하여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켜 놓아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 생각의 연장선으로 뉴럴링크를 시작한 것입니다. 인간과 기계가 손가락과 음성만으로 통신하는 것이 아닌 뇌로 통신을 하는 것, 컴퓨팅 기술은 나날이 발전하는데 사람과 컴퓨터의 통신 기술은 아직도 엄청나게 구시대적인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손가락을 이용한 터치로 인해 초당 약 이십 바이트 이상의 데이터를 컴퓨터에 전송할 수 없습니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을 깨버리기 위함이죠. 모든 것은 통신으로부터 시작합니다. 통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융합될 수 없고 발전할 수 없습니다. 씨피유와 램도 통신하고 있고 램과 하드디스크도 통신합니다. 통신 못하면 컴퓨터가 동작 안 하죠. 사람끼리도 언어와 문자로 통신합니다. 이게 안 되면 지금의 기술 발전도 없겠죠. 컴퓨터 내부에서 데이터는 초당 백 메가바이트 per second니 이러는데 컴퓨터와 사람 간의 데이터는 고작 대역폭이 초당 이십 바이트 수준입니다. 이것이 지속될 경우 미래의 고성능 에이아이가 나타났을 때 인간이 이 에이아이에 완전히 뒤처지는 결과를 낳게 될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뉴럴링크를 통한 신종 범죄를 우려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전 이런 신기술로 인한 범죄의 우려는 우려로 끝나고 대책을 마련하는 단계로 나아가야지 종말론이나 음모론으로 이어지면 안 됩니다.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뉴럴링크 등의 비엠아이가 만약에 사회에 굳게 뿌리내리면 강력범죄의 양은 더 줄어들 겁니다. 늘어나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인터넷이 발달한 사회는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은 사회보다 범죄의 종류는 많지만 절대적인 강력범죄의 양은 적습니다. 스마트폰이 발달한 사회는 스마트폰 사생활 침해라는 새로운 범죄의 카테고리는 생겼지만 스마트폰이 많은 현대사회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누구나 갖고 있는 스마트폰에 의해 자신의 행동이 찍히거나 하는 것이 두려워 범죄의 양이 줄어드는 현상도 있죠. 인터넷이 발달한 사회에서 무개념짓 한 번 하면 커뮤니티에 올라가고 두고두고 요리돌림, 조리돌림 당하고 기업의 입장에서도 컴플레인을 빠르게 처리하지 않고 인터넷에 올라가면 골치 아파집니다. 무조건 이게 좋다는 게 아니라 이런 기술의 발전으로 범죄에 있어 순기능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덮어놓고 세계 멸망이 아니란 겁니다. 두 번째로 일방적인 정보 주입으로 인한 세뇌와 빅브라더가 실현되는 것이 아니냐 두려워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정보의 주입이 두려우신가요? 그건 지금도 어디서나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은 일방적으로 저한테 정보 주입 당하고 있어요. 아닌가요? 제가 십 년차 개발자라는 지위까지 이용한 설득력까지 더해줘서 일방적으로 정보 주입을 당하고 있죠. 아닌가요? 이게 옳고 그름을 떠나서 말이죠. 여러분이 제가 주입하는 정보를 받아들이느냐 아니냐도 그냥 떠나서 집안에서의 가정교육은 부모로부터 자식에게로의 일방적인 정보 주입입니다. 학교에서의 교육 또한 교사로부터 일방적인 정보 주입이죠. 지금 여러분 또한 저에게 정보 주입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쁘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그게 아닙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오히려 그런 일방적인 정보 주입의 효과는 점점 사라집니다. 뭐 여러 가지 반론이 있겠지만 빅브라더는 오히려 이런 정보 기술이 발달하지 않거나 이런 기술 발전에 따른 정보의 통로를 차단할 때 발생합니다. 중국이 딱 그 예시죠. 정보 기술이 발달은 했지만 정보의 통로를 차단했죠. 뉴럴링크는 정보의 통로가 넓어지는 거지 차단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가 지상파 삼 사에서만 방송을 봤을 때 국민의 여론을 만드는 건 지상파 삼 사 맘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유튜브니 인터넷이니 종편이니 발달해서 지상파의 힘이 많이 약해져.
오히려 당시 빅브라더였던 지상파는 옛날만큼의 영향력이 없게 되어버렸죠. 더 오래전으로 넘어가 교육의 기회가 학교와 가정일 뿐이었을 때는 진짜 가정과 학교가 빅브라더예요. 이외의 정보 습득 수단이 없으니까요. 당연하죠. 근데 지금은 아니죠. 다른 정보나 의견도 인터넷을 통해 흘러들어옵니다. 뉴럴링크를 통한 빅브라더 이런 건 진짜 너무 공감가지 않습니다. 반면 범죄자나 악의를 가진 상대방이 나를 지배하거나 억지로 정보를 주입한다는 것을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저도 많은 부분을 공감하며 그것은 기술적인 장치와 법적인 장치로 철저하게 모든 것을 미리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뉴럴링크로 사람을 지배하고 세뇌한다? 뭐 이건 가족을 인질로 잡고 폭탄 테러를 하도록 세뇌를 시키는 것과 같죠. 뉴럴링크가 아니어도 충분히 가능하며 문제가 되는 내용입니다. 마치 자동차가 나오기 전 역사에서 자동차 타면 사람 사고로 한 방에 죽일 수 있으니까 자동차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자동차를 배척하고 보는 게 아니라 자동차가 나와서 생길 사고들에 대한 법과 기술적 장치를 충분히 만들고 대비를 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저런 막연한 종말, 이런 공포를 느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술에 대해 필요 이상으로 오버하면서 경계심을 갖게 하고 종말론으로 이어가면서 음모론을 꾸며대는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극혐합니다. 그런 자료들 보면 불안하고 긴장시키는 어투와 문맥을 사용하면서 비전문 일반인의 불안감을 계속 가중시켜 결국 여론을 만들어냅니다. 맨날 말세고 맨날 종말이고 무슨 천년 전부터 이제 말세고 종말이고 뭐 아 진짜 천구백육십 년대 전자계산기가 나오면 세상 사람들 수학을 하나도 모르는 똥멍청이가 될 거라며 미국 신문에서 그랬어요. 전자계산기는 악마의 물건이다. 못 받고. 그래서 지금 님들은 전자계산기에 의해 똥멍청이가 되었나요? 육십 년대가 아니라 멀리 갈 것도 없어요. 한 이십 년 전쯤 이야기지만 신용카드 한창 대중에게 풀릴 때 이제 모든 돈이 숫자로만 관리되는 세상이니까 나쁜 놈이 카드만 가져가면 내 돈 다 가져가고 은행이 맘대로 내 돈 다 가져가고 큰일 난다고 하시던 분들이 있어요. 카드 쓰면 도둑놈들하고 금융범죄자들의 천국 된다고. 그래서 그분들 말대로 되었나요? 오히려 절도범이 더 줄었죠. 현금 요즘 많이 안 들고 다니죠. 현금 많이 들고 다니는 게 훨씬 위험하죠. 그분들 지금 해외 나가서 카드 안 되면 개 짜증 날걸요. 미리 대비는 하되 일반 대중에게 공포를 심지는 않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필요 이상의 공포를 느끼면서 기술을 배척할 필요도 없습니다. 스마트폰 사생활 침해 심하다, 그래서 안 쓸 거 아니잖아요. 스마트폰 없는 국가에서 살고 싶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 내용은 법과 제도와 기술로 보완을 해야죠. 자, 이번 테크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정말 많이 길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개발자로서 이런 테크에 대한 대중의 오해나 편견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요. 아무튼 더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생략한 내용이 많습니다. 반응이 좋다면 이 부를 한번 제작해서 생략한 내용을 좀 더 다뤄볼까도 싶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